누군가 내게 물었다. 너 혹시 사이버불링 당해도 몰라? 내가 왜 몰라? 저도 상처받는데 왜 몰라요? 잠시만요. 이 표현들 지금 사이버불링 아닌가요? 에이, 저게 무슨 cyberbullying이야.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공격하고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한솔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공격을 하는 cyberbullying의 예시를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시선을 사로잡는 자극적인 제목들이죠. 하지만 확인되지 않은 사실에 대해 공격을 하는 이런 콘텐츠의 경우 실제 장애인분들이나 그 가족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장애인은 비정상이라는 편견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공격하려는 의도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표현 자체에 비방이나 모욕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면 특정 인물이나 집단은 상처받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더 깊게 들어가서 이런 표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식으로 cyberbullying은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하에 이루어지기도 하고 사회적 비판이라는 탈을 쓰고 있다는 문제가 있는데요. 컨텐츠가 cyberbullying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상처를 주거나 공격하는 컨텐츠인지 점검하세요. 그치? 맞지? 문제의 감지가 cyberbullying을 예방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인터넷을 만들기 위해 지금 잠시만요 캠페인에 참여하세요.